반갑습니다. 차파는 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자, 케이 세븐을 찾으신 분들께 오늘 정말 희소식 같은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영상으로 지금 보이시지만 차량 상태가 진짜 그림입니다. 그림도 이런 그림이 없습니다. 그 저희들도 이제 차량을 이제 매입을 해오다 보면, 야, 이 차량 이렇게 잘, 잘 깨끗이 잘 탔을까? 라는 그런 차량입니다. 이 차 스펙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천십칠 년 십일월에 등록한 이천십칠 년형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팔만 칠천 킬로미터 운행하였고요. 미세누유 또한 누유 없습니다. 정확한 등급은 올뉴 케이 세븐 삼 점 삼 노블레스 스페셜입니다. 노블레스 스페셜 중에서도 옵션이란 옵션은 다 집어넣었어요. 이 차량 오늘 제가 안에 옵션 설명드릴 텐데 옵션 보는 재미만 해도 아주 쏠쏠합니다. 그럼 저와 함께 이 차량 실내, 실외 옵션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터 보시면은 전면부에 최고급 옵션이죠. Around view와 드라이브와이즈 추가된 옵션이고요. 자, 라이트 클리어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라이트 상태 좋고요. 그 다음에 구독자분들이 이제 케이 세븐이나 많이 요걸 찾으실 때 이 사구한개 등 스타일팩 많이 추가하시죠. 그리고 본넷 보여드릴게요. 정말 돌팀 하나 없어요. 제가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에도 소비자들이 차량에 문제가 딱 있다 그러면 제가 반품해 줄 정도로 자신감 있게 차량 상태가 좋다는 점 다시 한번 고지드리고 말씀드릴게요. 자, 휠 상태 볼게요. 자, 이 휠도 원래 기존에 이 휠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이것도 추가 옵션입니다. 근데 스파타릭 휠로 해갖고, 자, 보십시오. 기스가 하나도 없어요. 자, 앞쪽은 이제 미쉐린 타이어로 들어갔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약 사십 퍼센트 남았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범퍼하고 휀다 단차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자, 앞에 저 전면 보실 때 around view 들어갔고 카메라 장착된 모습 보이시죠? 그 다음에 이제 아래쪽 보시면 이제 하단부 스텝이 이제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많이 놓치는 부분인데 깨끗하죠. 지금 보시면 문콕 붓터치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합니다. 자, 뒤 휠 상태 볼게요. 뒤 휠 상태 아주 깨끗하고요. 한쪽에 살짝 생활 스크래치 있고요. 아, 아쉽게도 뒤에 타이어는 갈아야 돼요. 타, 뒤에 타이어는 트레이드가 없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케이 세븐 삼 점 삼입니다. 최상의 트림이고요.
자, 전동 트렁크 기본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전동 트렁크 기본 옵션 들어가고요. 좀 전에 제가 앞에 휠 두 개 보여드렸는데 휠 네 개 sputtering 휠과 함께 요 스페어 타이어 휠을 해갖고 이게 옵션입니다. 근데 이제 솔직히 지금은 이제 안에 있는 스페어 타이어를 쓰질 않죠. 요즘은 대부분 이제 타이어 펑크 키트를 해갖고 타이어를 이제 펑크를 이제 떼우고 이제 쓰는데 요건 스페어 타이어도 들어갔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반대쪽 보시면 범버 뒤에 다 굉장히 깨끗하고요. 자, 보시면 휠 스크래치가 전혀 없어요. 한 군데도 없습니다. 반대쪽과 마찬가지로 타이, 뒷타이어는 교환을 하셔야 돼요. 자, 하단부 스텝 굉장히 깨끗하죠. 자, 말 그대로 그림이에요. 그림. 차가 주행거리가 약 팔만 칠천 킬로미터 운행했는데 이렇게 깨끗이 탈 수가 없어요. 자, 앞쪽 휠 보면 휠 지금 생활 스크래치 여기 아주 아주 미세하게 났다는 점 말씀드리고 타이어 트레드에 사십 퍼센트 남습니다. 앞쪽은 미쉐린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고요. 뒷 타이어는 교환을 하셔야 된다는 게 조금 아쉬운 점이고요. 근데 차량을 굉장히 진짜 깨끗이 잘 탔어요. 이런 또 이쁘게 또 사사로운 튜닝까지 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안에 옵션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추가 옵션 파노라마 썬루프 들어가 있죠. 자, 케이 세븐을 보실 때 여기 보시면 이 메모리 시트 장착된 모습 보이시고요. 윈도우 스위치, 접이식 백미러 스위치. 자, 또 뭐가 추가 옵션이냐면 이 크렐 오디오가 추가됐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옵션인지를 모르실 텐데 이게 추가 옵션입니다. 추가 옵션으로 오디오 들어갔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추가 옵션으로 후측방 차선 이탈 들어갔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차선 이탈은 보험료 할인 상품입니다. 그 다음에 계기판 밝기 조절, 주유구 버튼, 트렁크 버튼, 미끄럼 방지, 전동 핸들까지 자리 잡은 모습 보이시고요. 자, 이거 paddle shift도 들어갔고요. 자, 일명 저희가 부르는 색상은 이제 이 색깔을 이제 일반 분들은 이제 브라운이라고도 하지만 저희는 이제 통상적으로 이게 초콜릿 색이 난다 해서 초코 브라운이라고도 부릅니다. 근데 여기서 또 추가 옵션으로 일반적인 시트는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저 가운데 정면부. 근데 이 차량은 퀄팅 나파 가죽이 들어가고 이쪽에 보시면 다르죠. 시트가 일반 케이 세븐하고 다른 점이 있다면 퀄팅 나파 가죽이 추가됐다는 점 옵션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고지드릴게요. 그리고 전동 시트 정상적으로 임없이 잘 되고요. 여기 아래쪽 보시면 허리 우추 받침대까지 자리 잡은 모습 보이시고, 자, 자, 여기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올라가 있는 모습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영상으로 조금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요건 나중에 밝기 조절하면 되고요. 자, 주행거리 약 팔만 칠천백십육 킬로미터 운행하였고요. 자, 블루투스 기능 자리 잡은 모습 보이시고요. Cruise control, smart cruise control까지 자리 잡은 모습 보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유보 가능한 룸미러 하이패스, 정품 내비게이션, 그 다음에 공조기 자리 잡은 모습 보이시죠? 크렐 오디오가 여기 들어가면은 세트입니다. 여기 크렐 오디오가 들어가야 이 디스플레이도 된다는 점을 말씀드릴게요. 여기 크렐 오디오가 들어가면 여기 씨디가 안 들어가집니다. 근데 요거랑 같이 묶인 거예요, 옵션으로. 그리고 보시면 스마트폰 무선 충전 가능하고요. 유에스비 억스 단자 십이 볼트 자리 잡은 모습 보이시고요. 자, 옵션이 다 들어갔다가 버튼이 다 막혔죠. 핸들 열선, 전방 감지기, around view. Around view 한번 화소 한번 볼게요. 자, 깨끗하게 잘 나오죠. 그리고 양쪽 열, 삼 단 열선, 삼 단 통풍, 전자 파킹, 오토 홀드, 후석 전동 커튼, 드라이브 모드까지 자리 잡은 모습 보이시고요. 자, 여기 지금 키가 하나 있는데 키가 총 세 개입니다. 스마트 키 두 개, 카드키 하나까지 갖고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안에 사용 설명서 들어가 있고 다시 한번 깨끗하고요. 자, 반대쪽도 시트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사용감만 있을 뿐 시트 상태 깨끗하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안쪽 보시면 십이 볼트 단자와 함께 수납함 깨끗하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여기 보시면 뭐 가죽에 크게 사용감 없습니다. 그냥 사용감만 있을 뿐 뭐 헤어짐, 찢어짐 찾아볼 수 없고요. 그리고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A필러 담배빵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뭐 흡연 흔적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이게 최상위 트림이다 보니까 이 재질 자체가 스웨드 재질입니다. 스웨드 재질. 이제 보시면 항상 뭐 지팔십도 많이 보셨고 에쿠스도 보셨지만 최상위 트림에만 이큐나 이런 거 봤을 때 이 스웨드 재질이 들어갑니다. 근데 케이 세븐에서도 최상위 트림에 이 스웨드 재질이 들어가는 점 다시 한번 고지드리고요. 뒷좌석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뒷좌석도 보시면 자, 수동 커튼 들어간 모습 보이시죠? 그리고 뒷좌석 열선 시트, 아, 뒷좌석 열선, 그 다음에 이제 시트 상태 굉장히 좋죠. 지금 크게 사용감이 없어요. 뒷자리는 크게 사용감이 없고요. 자, 이게 다시 말씀드리면 천장에 오염물질 찾아볼 수 없고요. 자, 이게 고급 스웨드 재질이라 굉장히 좋습니다. 부드럽고요. 아래쪽 보면 십이 볼트 단자와 핸드폰 충전 단자 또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요게 이제 수납을 많이 하다 보면 이게 늘어짐, 이렇게 벌림 현상인데 늘어짐 현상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자, 여기 보시면 walk-in 스위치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컵홀더, 미디어 조절 장치 자리 잡은 모습 보시고요. armrest 안에 깨끗하고요. 자, 여기 또 시트 상태 깨끗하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여기 보시면 뒤에 아까 이제 후석 전동 커튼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이 차량 빨리 연락 주신 분이 주인공이 될 수 있어요. 이런 차 어디서 다시 만나보기 어려운 차, 차입니다. 매물 자체가 귀해요. 노블레스 스페셜에서도 옵션을 이렇게까지 두신 분들이 없어요. 왜냐면 뭐 이런 휠 패키지, 휠 추가 옵션, 오디오 옵션, 드라이브 와이즈, 파노라마 선루프, around view까지 이렇게 많이 들어간 옵션, 추가 옵션으로 구할 수 없다는 점 다시 한번 고지드리고 말씀드립니다. 이런 매물이 많지 않아요. 전국에 몇 대 없어요. 케이 세븐도 더구나 케이 세븐은 흰색 바디가 또 굉장히 귀합니다. 그럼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올뉴 케이 세븐 삼 점 삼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입니다. 자, 저와 함께 이 차량 실내, 실외 옵션까지 살펴봤는데요. 올뉴 케이 세븐을 찾으면서 진정한 풀옵션을 차량을 원하신 분께 한번 추천드리고요. 더구나 이제 또 많은 분들이 이제 흰색의 파노라마 들어간 선루프 모델을 많이 찾습니다. 근데 또 올뉴 케이 세븐에서 이렇게 또 진주색 바디의 파노라마 선루프 완전 풀옵션은 매물 자체가 굉장히 귀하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 차량 스펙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천십칠 년 십일월에 등록한 이천십칠 년형 완전 무사고, 주행거리 팔만 칠천 킬로미터 운행했습니다. 약 아직 한 만 삼천 킬로미터 정도 엔진 미션 보증 남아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구독자분들 이제 가장 궁금하신 점 이제 가격일 텐데 권 팀장이 자신 있게 이천삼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에 대표 연락처 나가니까요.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 폐차 대행, 전액 할부, 대차 매입까지 도와드리니까요. 언제든 편하고 부담 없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상 차파는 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